똑똑 퀴즈TV입니다. 숨은 단어 찾기, 두뇌를 깨우는 10분, 60초 동안 3개의 단어를 찾아보세요. 시작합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반찬통, 블러드, 막노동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방독면, 눈망울, 라디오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데자뷰, 진통제, 강낭콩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핸드볼, 코끼리, 수직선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문제지, 먹구름, 오리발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햄스터, 눈썰미, 곰팡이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포토샵, 보험금, 나루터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판기, 객관성, 수험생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마귀, 굴착기, 도깨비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서커스, 해산물, 팔꿈치. 문제는 잘 푸셨나요? 항상 행복하세요.